와, 정말 매주 토요일, 일요일이 기다려지는 드라마가 있죠. 바로 tvN 드라마 폭군의 셰프. 임윤아와 이채민의 케미가 정말 미쳤고 매회 반전에 반전을 거듭하고 있는데요. 팔 화까지 방송이 끝났는데 진짜 숨 쉴 틈도 없이 몰아봤어요. 특히 팔 화 마지막에 나온 구 화 예고편, 여러분도 보셨죠? 대령숙수를 공녀로 달라는 대사에 정말 소름이 돋더라고요. 오늘은 지금까지의 줄거리를 쫙 정리해드리고 구 화에서 어떤 대박 전개가 펼쳐질지 완전 디테일하게 예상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혹시 스포일러가 싫으시다면 지금 당장 뒤로 가기 눌러주시고 스포 괜찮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세요. 자, 먼저 팔 화까지 줄거리를 빠르게 정리해볼게요. 파리에서 미슐랭 쓰리스타 셰프 연지영이 우연히 고서적 망원록을 펼치면서 조선시대로 타임슬립하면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그곳에서 만난 건 절대 미각을 가진 폭군 이헌. 조선의 왕 이헌은 역사 기록에 최악의 폭군으로 남아있는 인물이죠. 하지만 드라마는 단순히 폭군이라 규정하지 않고 그의 폭정이 사실은 어린 시절 어머니 폐비민 씨 사건과 사라진 사초 때문에 비롯된 것임을 보여줍니다. 처음엔 서로를 견제하고 경계했던 두 사람이지만 연지영의 요리를 통해 점점 마음을 열어가기 시작했어요. 특히 이헌이 연지영을 대령숙수로 임명하면서 본격적인 궁중생활이 시작되죠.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제산대군과 강목주는 계속해서 연지영을 견제하고 있고 대령숙수 자리를 두고 손목을 건 대결을 펼치게 됩니다. 셰프에게 손목은 목숨과도 같은 거죠. 한마디로 목숨을 건 대결이라고 볼 수 있었습니다. 연지영은 모든 것이 불리한 상황이었지만 인주대왕 대비가 어렸을 때 끓여준 어머니의 된장국 맛을 정확히 재현하여 극적인 승리를 거두고 본인의 실력으로 대령숙수가 되지만 제산대군과 강목주의 질투와 음모는 더욱 치밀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화에서 술 취한 이헌이 연지영에게 입맞춤하는 충격 엔딩 장면 이후 오 화부터 이헌과 연지영 사이에 로맨스가 본격화되기 시작했어요. 입맞춤 사건 다음날 이헌이 지난밤 입맞춤을 기억하지 못하자 발끈하는 연지영과 그 모습을 보고 당황하는 이헌을 보고 있으면 전혀 조선시대의 왕과 신하의 모습으로 보이지 않았어요. 이헌은 입맞춤을 기억하지 못한 자신에게 화가 나 있는 연지영을 달래기 위해 사과의 선물로 지영이의 가방이를 찾아주지만 제일 중요한 망원록은 보이지 않습니다. 연지영의 가방에 있던 망원록이 왜 사라졌는지 다들 아시죠? 혹시 모르시는 분들은 사화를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망원록이 왜 사라졌는지 모르는 이헌은 꼭 찾아주겠다며 호언장담을 하죠. 아마도 최종화에 다다를 때 자신이 쓴 일기가 연지영이 그토록 찾던 망언록이라는 걸 알게 되고 연지영이 일 화 비행기 안에서 읽었던 글을 적을 듯 합니다. 연모하는 그대가 언젠가 이 글을 읽는다면 나의 곁에 돌아오기를. 이로써 타임슬립의 비밀이 밝혀질 듯 합니다. 아마도 조선과 현대를 오가는 중요한 단서가 될 수도 있겠죠. 칠 화에서는 명나라 사신단과의 요리 대결에 필요한 재료 고춧가루를 만들기 위해 이헌과 지영이 궁 밖으로 나서게 되죠. 궁 밖에서 둘의 모습은 한마디로 심쿵한 데이트 장면이었습니다. 이헌에게 선물로 주기 위해 아이리스를 들고 오는 연지영, 이를 바라보는 이헌의 눈빛이나 연지영이 이헌을 걱정하는 마음들이 정말 애틋하게 그려졌죠. 여러분, 아이리스 꽃말을 아시나요? 좋은 소식 잘 전해주세요. 인데요. 제 생각에는 이것도 조선과 현대를 잇는 아이템 중 하나가 아닐까 합니다. 그리고 압력솥을 만들기 위해 조선 최고의 기술자 장영실의 후손 장춘생을 찾아가죠. 하지만 왕실에 좋지 않은 감정이 있는 그는 완강히 거절하죠. 이때 연지영이 요리 솜씨를 발휘하여 장춘생의 고향의 맛 파전을 만들어 마음을 녹이고 조선의 백성을 위하는 진심을 전하며 장춘생의 마음을 돌리고 압력솥을 만드는데 성공합니다. 하지만 제산대군이 연지영을 제거하기 위해 보낸 자객들에게 습격을 받게 되고 이때 연지영이 오른손을 다치고 압력솥 뚜껑이 깨져버리죠. 연지영을 노리는 자객들로부터 이헌이 목숨 걸고 지켜주었지만 수적 열세로 위기의 순간 임송재가 나타나 모두를 구해주게 되죠. 잠깐, 임송재는 어떻게 알고 먼 거리를 구해주러 왔을까요? 명나라 대령숙수 백룡이 연지영을 암살하려는 비밀을 알게 되고 이를 조선 쪽에 알려주었던 거죠. 백룡도 나중에 연지영의 조력자로 한 번 더 큰 도움을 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어렵게 명나라 사신단과의 요리 대결을 시작하게 되지만 곧바로 난관에 부딪히게 됩니다. 비법의 식재료 고춧가루 도난 사건. 제산대군의 음모로 인한 것이 들통나며 질 뻔한 경기 무승부가 됩니다. 하지만 나머지 경기 결과가 모두 무승부인 경우에는 명나라의 승리라는 불리한 조건이 생기죠. 두 번째 요리 대결이 시작되고 북경오리를 만들려면 정교한 칼질이 필요한데 연지영이 오른손을 다쳐서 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칼솜씨가 뛰어난 맹숙수에게 부탁을 하지만 맹숙수는 강목주의 협박을 받고 있었고 감시의 눈이 있어서 나서질 못하게 되죠. 이를 대비하여 맹숙수가 서길금에게 칼질 특훈을 시켜놓았고 서길금의 정교한 칼솜씨로 두 번째 대결 음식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경기 결과는 이번 주에 공개됩니다. 자, 그럼 이제 가장 궁금한 다음화 전개를 예상해 볼까요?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지 철저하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구화 예고편에 나오는 충격적인 대사, 대령숙수를 공녀로 달라? 여러분, 이거 진짜 소름 돋지 않나요? 연지영을 정치적 도구로 이용하려는 움직임이 본격적으로 시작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채민, 아니 이헌의 이 분노 표정, 평소에 냉정하던 폭군이 이렇게 감정적으로 변하는 건 처음이에요. 확실히 연지영에 대한 감정이 예사롭지 않다는 걸 보여주는 장면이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제산대군이 배후에서 움직이고 있죠. 연지영의 특별한 요리 실력을 정치적으로 이용하려는 거죠. 대령숙수를 공녀로 달라는 건 아마도 외교적 거래나 정치적 협상의 도구로 연지영을 내놓으라는 뜻일 것 같아요. 아마 구화 초반에는 이런 협상이 은밀하게 진행될 것 같고 연지영은 자신이 정치적 도구로 이용당하고 있다는 걸 깨닫게 될 거예요. 여러분, 예고편에서 본 이채민의 연기 정말 소름 돋았죠? 평소에 이성적이고 냉정했던 이헌이 저렇게 분노하는 모습, 이건 단순히 신하를 걱정하는 왕의 모습이 아니에요. 완전히 개인적인 감정이 폭발한 거죠. 아마 이런 대사가 나올 것 같아요. 감히 내 사람을 건드려? 연지영에게 손대는 자는 용서하지 않겠다. 이런 식으로 자신의 진심을 드러내면서 강력하게 대응할 거라고 봐요. 그러고 보니 옛날 드라마가 생각나네요. 구르미 그린 달빛에서 박보검이 그러죠. 불허한다. 내 사람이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 연지영이 가만히 있을까요? 절대 아니죠. 위기 상황에서도 요리로 문제를 해결하는 게 이 드라마의 매력이잖아요. 아마 현대식 요리 기법을 써서 적들을 놀라게 하거나 특별한 요리로 상황을 반전시킬 것 같아요. 정치적 음모 때문에 요리 대결이 중단될 수도 있지만 연지영이 기지를 발휘해서 위기를 기회로 바꿀 거라고 봐요. 이전화에서 제작한 압력솥. 하지만 뚜껑이 깨졌었죠. 극적인 타이밍에 깨진 뚜껑을 복원한 장춘생이 등장하고 조선의 대표 음식 오골계 삼계탕이 완성되겠죠. 조선이 요리 대결에서 승리를 함으로써 명나라 사신단은 패배를 인정하며 조용히 물러날 듯 하지만 제산대군과 강목주의 음모에 동참하여 다시 한번 위기 상황이 만들어질 듯 합니다. 자, 이제 우리가 제일 궁금한 로맨스 라인. 위기 상황이야말로 진짜 감정이 드러나는 순간이잖아요. 이번 구 화에서 이헌과 연지영의 감정이 확실하게 정리될 것 같아요. 이헌은 연지영을 구하는 과정에서 자신의 마음을 완전히 깨닫게 될 거고, 연지영도 이헌이 자신을 위해 얼마나 많은 걸 걸고 있는지 알게 될 거예요. 아마 마지막 부분에 둘이 마주보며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는 그런 감동적인 장면이 나올 것 같아요. 물론 키스신까진 아직 아니겠지만요. 구 화에서 당장의 위기는 넘길 것 같지만 더 큰 폭풍이 몰아칠 예감이 들어요. 연지영을 공식적으로 보호하겠다는 이헌의 선언이 오히려 더 큰 정치적 파장을 일으킬 것 같거든요. 제산대군 같은 반대 세력들이 이걸 빌미로 더욱 강력하게 왕권에 도전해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연지영의 정체에 대한 의혹도 더욱 커질 것 같고, 혹시 연지영이 단순한 요리사가 아닐 수도 있잖아요.
십 화에서는 이런 떡밥들이 본격적으로 터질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 아직 밝혀지지 않은 사초의 행방입니다. 후반부로 갈수록 이헌을 끌어내리려는 제산대군의 음모가 강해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계획이 마음대로 되지 않자 기회를 엿보던 제산대군이 최종 무기를 꺼내들겠죠. 바로 사초입니다. 폐비연 씨의 죽음과 무인사화의 진실이 담긴 이 기록은 이헌을 다시 폭군으로 몰아세울 수 있는 치명적인 증거가 됩니다. 제산대군은 이를 이용해 반정의 명분을 쌓고 대신들을 결집시키려 할 겁니다. 하지만 이 사초는 오히려 진실을 드러내는 열쇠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헌의 폭정 뒤에 숨어있던 진짜 배후가 제산대군임이 드러난다면 판세는 완전히 뒤집히겠죠. 자, 여러분 구화 뇌피셜 어떠셨나요? 정말 기대되는 전개들이 많죠? 특히 이채민과 임윤아의 연기 케미가 어떻게 폭발할지 기대가 되네요. 구화 방영 후에는 리뷰 영상으로 또 한번 찾아뵐게요. 제 예측이 얼마나 맞았는지 확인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뇌피셜도 들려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